자, 유턴도 어서 오시고, 지금 이제 강화 이벤트가 있죠. 이번에는 10월 1일, 그리고 10월 3일, 10월 9일 이렇게 해가지고 합니다. 근데 오히려 추석보다도 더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일인데 PC방 강화 부스트 10회, 일반 강화 부스트 10회에서 총 60번이고 35%가 이제 30번이나 있는 거라서 강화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또 이제 사재기 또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이제 날짜가 띄엄띄엄 있는 거라서 덜 오를 수도 있습니다, 저번보다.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매력적이라 아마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재료값이 이렇게 되거든요. 114부터 124까지 제가 한번 하나하나씩 찾아봤는데 거의 이제 최소값으로 했을 때 이 정도 나옵니다. 제가 이제 이 별표 1000원 오버롤이 매력이 있는 애들이거든요, 재료값이. 근데 115하고 118까지, 118 밑으로는 사실 버닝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직접 강화를 하시는 분들만 추천하고요. 사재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120부터는 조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별표 쳐드린 118도 일단 보여드리면은 118이 저번에 1300억 이상으로 올라왔거든요. 120 같은 경우에는 3000억 이상 올라왔어요. 122 같은 경우에는 6000억 넘어갔고, 124는 8000, 9000억 요 정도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사재기로 좋은 거는 118, 얘가 또 워낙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118이나 아니면 120 그리고 122 요렇게가 좋지 않을까. 사재기 하신다 하시면은 요 친구들로 사재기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물론 118이 버닝에서 나오긴 하지만 118이 나온 것보다도 사용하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서 118은 지금 굉장히 싼 편이고 또 올라갈 때는 많이 비싸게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원래 이제 그 전 오버롤보다 한 2배 정도 돼야 되거든요. 한 1.8배 정도 오버롤 1로 올라갔을 때. 근데 지금 250억밖에 차이가 안 나서 지금이 싼 편입니다. 118이 싼 편이기도 하고 117이나 119는 비싼 편이고, 그러면은 이제 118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118은 버닝에서 나오겠지만 워낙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118, 120, 그리고 122 요렇게 추천드립니다. 124 이상은 많이 사용 안 하시더라고. 가격적으로 많이 떨어진다고 해도 올라가는 게 많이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이 정도 하시는 분들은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고, 물론 저번 강화 이벤트만큼 오르면 좋겠지만 안 오른다고 하더라도 이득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10월 1일 날은 멤버십이나 뭐 패키지나 이런 것 때문에 풀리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로 인해서 많이 안 오르더라도 조금 놔두셨다가 10월 3일에는 딴 게 없기 때문에 가지고 계셨다가 10월 3일날 판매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긴 합니다. 10월 9일은 또 워낙 멀리 있기 때문에 10월 9일 거는 10월 3일에서 10월 9일 사이에 떨어지면은 이제 10월 9일 걸 한번 사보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넘어가는 거고, 대신에 이제 10월 3일 날은 이 친구들 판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118, 750억 이하에 구매하시는 거, 120, 1700억 이하에 구매하시는 거, 그리고 122가 3700억 이하에 구매하시는 거. 10월 1일 되기 전에, 강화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판매는 10월 3일 새벽에 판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강화 이벤트나 나는 뭐 딴 거 참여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